제2뉴스통신 라디오 뉴스쇼. 자, 제천 단양 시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더운 여름, 자, 8월의 초, 자, 제천시 체육회 회장 선거 관련해서 오늘은 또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천시 체육회 회장 선거가 연말쯤 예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천시 체육회 회장 선거에 물망에 오르는 인물들이 조금 윤곽이 나오면서, 자, 지금까지는 제천시 체육회 회장이 시장이 이제 맡았는데, 자, 국민체육진흥법에 따라서 내년도부터는 이제 민간인이 체육회장을 맡게 됩니다. 제천시 체육회 일정으로 준비는 이제 10월부터 시작해서 주로 이제 그 체육회 이사, 종목 단체 회원들로 구성된 선거인단 150여 명을 정도를 꾸리고 선거를 실시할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장 선거 물망에 오르고 있는 인물은 이범규 회장, 오문수 회장, 박종철 회장, 지중현 회장 등이 출마할 것으로 지금 분석되고 있습니다. 자, 제천시 체육회는 이제 회장 선거에 만전을 기하고, 제천시는 처음 치러지는 회장 선거에 철저한 행정지원에 나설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체육회 회장 선거가 연말쯤에 예정되고, 준비는 가을께 시작해서 민간인 최초 회장 선거를 실시하게 됩니다. 체육회 회장.